정말 이상한 회의였어요. 경기에서 진 뒤 회의에서 누군가 우리에게 그런 말을 한 것은 처음이었습니다. 주장 손흥민의 클래식 레슨은 우리 모두의 축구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어요. 경기 후반 추가 시간 마지막 순간 영국 심판 로버트 존스의 호루라기 소리가 크레이븐 코티지 스타디움을 갑자기 가득 채웠습니다. 날카로운 호루라기 소리는 불과 일주일 전 현재 프리미어리그 사 위권의 상대인 아스톤 빌라를 꺾으며 우월한 저력을 보여준 토트넘에게는 악몽 같은 구십 분의 경기 종료를 알리는 신호였습니다. 손흥민 주장, 그의 눈은 슬픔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의 눈빛에서는 토트넘 팬들 중 일부가 여전히 인내심을 가지고 있지만 음산한 분위기 속에서 거의 조용한 관중석을 바라볼 때 죄책감과 책임감이 느껴졌습니다. 아직도 믿기 어렵다고 생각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팀 토트넘이 리그 십이 위인 풀럼에게 완패했기 때문입니다. 한편 로셀소와 베르너가 경기 후 터널로 향하는 길을 함께 걷고 있는 장면이 나온다. 두 사람 모두 혼란스러운 모습을 보이며 예상치 못한 패배의 진짜 이유에 대해 실망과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다. 축구는 예측할 수 없는 경기이기 때문에 작은 실수가 큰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는 토트넘의 연속된 작은 실수들이 경기를 악몽으로 바꾼 나비 효과를 통해 명확하게 보여집니다. 그러나 이 상황에서 손흥민은 놀라운 행동을 했습니다. 선수들이 터널에 들어가고 선두인 손흥민이 패배에 직면하기 위해 다른 접근 방식을 선택하면서 진짜 이야기가 시작됐다. 존슨조차도 참석한 모든 사람의 축구 생활을 변화시켰다고 밝힌 그가 전달한 클래식 레슨은 무엇이었습니까? 손흥민이 터널에서 무슨 말을 했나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어느 날 삼 년 전 펩 과르디올라 감독이 갑자기 인터뷰에서 질문을 받았습니다. 왜 당신의 맨시티 팀은 그렇게 강함에도 불구하고 몇 년 동안 유이에프에이 챔피언스리그에서 단 한 번도 우승하지 못했나요? 펩은 기자의 도발적인 질문에 화를 낼 것처럼 보였으나 잠시 고민한 뒤 우리가 아직 유럽 정상에 오르지 못한 큰 이유가 하나 있다. 거의 최고에 가까운 선수들의 의식에는 아직 한 가지, 리더의 진지함이 부족하기 때문이다라고 답했습니다. 이 증거는 맨시티와 첼시의 이천이십일 유이에프에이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에서 명확하게 드러났습니다. 경기가 시작되기 전 맨시티는 이 한 가지 측면에서 첼시에게 패배했습니다. 토마스 투헬의 군대, 첼시 선수들은 창 같은 기세로 일렬로 서 있었습니다. 주장 세사르 아스필리쿠에타부터 맨디, 그리고 은골로 캉테까지 팀의 모든 선수들의 얼굴은 냉정하고 결의에 차 있었습니다. 하지만 맨시티를 보면 케빈 더 브라위너가 엉덩이에 손을 얹고 서 있고 에데르송이 스트레칭을 하고 있으며 귄도안과 후뱅 디아스가 모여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모습은 전혀 다른 분위기였습니다. 이 장면을 본 후에야 사람들은 왜 맨시티 아니라 첼시가 이천이십일 유이에프에이 챔피언스리그의 진정한 우승자가 되었는지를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토트넘은 맨시티와 같은 실수를 저질렀고 상대팀에 안주하게 됐다. 풀럼과의 경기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현장의 모든 것이 그것을 보여주었습니다. 토트넘은 잘못된 패스가 많았는데 이는 경기 내내 쉽게 볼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공격수들도 끊임없이 기회를 낭비했습니다. 가장 많은 실수를 한 선수 중 하나는 쿨루셉스키였는데 그는 자만심 때문에 계속해서 상대에게 공을 빼앗기고 손흥민에게 공을 패스해야 하는 중요한 순간을 잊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일어나야 할 일이 일어났습니다. 실수를 하면 벌을 받게 됩니다. 경기 후 손흥민은 슬픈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는 항상 자신에게 책임을 돌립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은 모두에게 큰 경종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진지하게 모두가 거울을 보고 이건 내 잘못이야 라고 말해야 합니다. 충분하지 않아요. 우리는 이번 시즌 최선을 다하지 않았습니다. 퍼포먼스도 태도도 충분히 좋지 않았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는 준비되지 않으면 처벌을 받게 됩니다. 아스톤 빌라는 훌륭한 팀이지만 풀럼도 마찬가지입니다. 백 퍼센트를 바치지 않으면 처벌을 받게 됩니다. 이건 받아들일 수 없어요. 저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집단의 실패에 대해 책임을 지는 것은 매우 두려운 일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리더에게는 필요한 용기입니다. 경기가 끝난 후 터널 내 회의실에서 선수들이 모였을 때 상황으로 돌아가 봅시다. 손흥민이 동료들과 마주했을 때 그는 아무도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모두를 바라보며 침묵을 지켰습니다. 이로 인해 회의실의 분위기는 매우 이상해졌습니다. 혼란스러웠던 존슨은 손흥민 주장이 화를 내며 우리의 오늘 실수에 대해 이야기할 줄 알았어요. 하지만 주장은 그저 우리를 바라보며 침묵을 지켰죠. 라고 밝혔습니다. 그 이상한 분위기는 삼십 초간 지속되었고 그 후 손흥민이 말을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실패했어요. 이건 받아들이기 어렵죠. 특히 지난주 아스톤 빌라를 꺾은 후라면 더욱이요. 하지만 우리가 실패했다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평소처럼 경기했지만 자만했어요. 우리는 집중력을 잃었고 몇 가지 작은 실수를 저질렀고 점차 우리는 우위를 잃었습니다. 축구는 팀 스포츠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세를 잃으면 홍수 속에서 휩쓸려갈 것입니다. 바로 그게 축구의 본질입니다. 이건 개인의 실수가 아닙니다. 이런 상황은 필연적으로 발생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진짜 문제를 인식하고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목적은 여기서 승리하는 것이고 우리의 임무는 리그를 정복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순간에서 승리해야 합니다. 이것은 실패이자 우리가 진지하게 문제를 인식하고 미래에 더 신중하게 대처할 기회입니다. 손흥민의 진심 어린 말은 동료들에게 실제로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우울함과 실망감은 사라지고 모두가 빠르게 정신을 차리며 열정의 불길이 다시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존슨은 손흥민 주장은 항상 그랬어요. 우리는 매번 실패 이후 진정한 교훈을 얻었습니다. 특별한 것 중 하나는 주장이 우리 중 누구도 죄책감에 사로잡히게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베르너가 몇 번 큰 기회를 놓쳤지만 그 이후에 더욱 긍정적이고 결단력 있는 모습을 보였죠. 이상한 느낌이에요. 우리는 함께 축구를 할 때마다 우리의 동기부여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증가하는 것을 느낍니다. 손흥민 주장이 우리와 함께 있다는 것은 진정한 행운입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놀라운 점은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손흥민과 같은 생각을 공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포스테코글루는 항상 어디서나 그의 유일한 목표가 리그 우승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를 위해 그는 모든 선수가 언제나 준비되어 있어야 하며 모든 순간에서 승리할 수 있는 챔피언의 자세를 갖춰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풀럼과의 경기 후 인터뷰에서 포스테코글루는 다시 한번 그의 의지를 강력하게 표현했습니다. 저는 사 위가 되는 것을 축하할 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클럽은 과거에 사 위를 해봤고 심지어 이 위도 해봤으며 챔피언스 리그 결승까지 올라간 적도 있습니다. 우리는 클럽이 이룬 위대한 업적들을 많이 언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 위는 제가 추구하는 목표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포스테코글루가 왜 이런 말을 반복하는 걸까요? 우리는 직면한 문제를 명확히 인식해야 합니다. 포스테코글루는 경험이 풍부한 감독이며 선수들과 팬들이 큰 승리나 아픈 패배에 휩쓸리는 것이 이해되는 일이라는 것을 그와 손흥민 모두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큰 그림을 보면 토트넘은 현재 새로운 감독의 지휘 아래 변화 과정에 있으며 그들이 있는 위치는 예상했던 바와 일치합니다. 아르테타, 위르겐 클롭 혹은 초기에 포체티노가 이끈 첼시와 비교했을 때 토트넘은 몇몇 측면에서 더욱 두드러진 성과를 보이고 있으며 심지어 더 나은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토트넘에게 필요한 것은 팀을 지속적으로 발전시키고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는 선수들을 단호하게 대처하며 이미 설정된 방향성을 굳건히 유지하는 것입니다. 토트넘이 리버풀 그리고 최근에는 아스날의 성공 모델을 적용해 자신만의 성공 스토리를 만들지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아마도 이것이 바로 그 순간 손흥민 주장이 토트넘에서 불멸의 유산을 남기는 시기일 것입니다. 우리는 그가 끊임없는 노력과 변함없는 의지로 토트넘을 단순한 축구 클럽을 넘어 끊임없이 성장하고 발전하는 상징으로 만들려는 순간을 살고 있습니다. 이제 영상이 마무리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에 더 흥미로운 내용으로 다시 만나요.